윤이야, 올해 어땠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친구들아 좋았지?
하나님 모든 것을 함께 해주시고 이렇게 마지막 예배가
선생님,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달란트 잔치와 교회에서 한 이벤트와
물놀이가 즐거웠고
레크레이션 때 협동 게임하는 것이 재미있었습니다.
성경 암송대회와 성경구사대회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을 더 알게 되었고
이번 수련회 때 목사님께서 저에게 빛과 소금의 자녀라고 살아라고 하신 것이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2019년도
Happy CJ 화이팅!
수련회에서 은혜 받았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성탄절에 전교인이 함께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공연을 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전교인이 함께 한마음이 되어서 뛰었던 한마음 체육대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디모데 고등부를 위해 기도 많이 해주시고 함께 나아가는 디모데 고등부 되겠습니다.
잘 가라 2018년!
딱 20살 되자마자 초등부, 그중에서 특히 찬양팀을 맡게 되었는데 잘 해주지 못했던 게 너무 마음에 걸렸어요. 그래도 친구들이 먼저 다가와주고 또 선생님이라고 불러주면서 또 1년을 무사히 보낼 수 있게 해준 게 그 친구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올해 갔다 온 몽골 비전 트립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비전 트립이었던 것 같습니다. 끝날 때까지 정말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아서 너무나 은혜를 가운데서 잘 갔다 올 수 있는 비전 트립이어서 저도
2019년 Happy CJ 화이팅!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참 즐겁게 이 교회에 처음 나와서 열심히 생활했습니다. 다음 한 해도 또 열심히 잘 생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제가 칠곡중앙교회 온 지 벌써 5년이 지났네요. 우리 태양이가 태어나서 벌써 이제 영아부를 졸업하게 됐어요. 이렇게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유치부 아이들이 생활 잘하고 졸업해서 너무 좋고요. 조금 섭섭하지만 나중에 유년부 가서 초등부 가서도 잘 자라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초등부 선생해 주시고 아무 탈 없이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게 해주셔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신하순 권사님, 김재복 권사님, CJ 봉사단에 52주를 빠지지 않고 이렇게 봉사를 해주셔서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해요.
매주 이렇게 주보를 저는 1년 동안 모으는데요. 이렇게 주보를 한 장 한 장 이렇게 모을 때마다 정말 오늘 또 주일을 성수했고 하나님을 만났다는 기쁨이 가장 큽니다.
강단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인하여서 매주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그 말씀으로 힘입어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온 교인들 안 아프고 건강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많이 부흥해서 이 교단에 그저 신자들이 꽉 차들어 아버지가
아멘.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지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2019년에 더 엎드리고 더 낮아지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요. 소리 없이 말 없이 기도로 봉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교회는 진정 많고 사랑 많고 또 말씀이 풍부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로 구원받으러 오세요.
우리 온 교인이 한마음 한뜻 되기를 원하고 다 교회 오면 밝은 눈, 밝은 마음 가지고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기도하는 이 기도가 이 교회에서 흘러나와 우리 교회 문턱으로 흘러나오는 성령의 은혜가 이 강을 적실 수 있도록, 이 지역을 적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새 교회, 새 신도가 많이 생겨서 교회가 좀 번창 일로로 갔으면 좋겠고, 특히 경제적인 문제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뜻대로 잘 안 되고 항상 그게 아쉽습니다.
2018년도에도 새벽기도 차량 운행 잘해줘요. 참 새벽기도 안 빠지고 잘 나왔는 거 감사드리고 2019년도에도 열심히 나와가지고 기도에 힘쓸 수 있도록 건강 주시옵기를 감사를 드립니다. 건강 주시옵기를 기도합니다. 말도 못하겠다.
새해는 더 축복 많이 받는 교회, 이름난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의지하고 기도드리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송구영신. 지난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교회 설립 46주년째를 맞이했던 올해 하나님 앞에서 더욱 겸손하게, 성도들은 더욱 헌신하며 이 땅을 섬겨가길 원하는 마음을 담아 더 엎드리고 더 낮아지는 교회라는 표어 아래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늘 함께 하시며 대구 칠곡중앙교회를 지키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그 크신 역사의 현장을 지금 돌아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한마음으로 지난 한 해를 되짚어 볼까요?
기도로 준비했던 3월 25일 직분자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가 열렸고 세 분의 집사님이 앞으로 우리 교회를 섬길 장로님으로 선출되셨으며 가을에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일하실 피택 안수 집사님 세 분과 어머니의 마음으로 무릎 꿇고 기도하실 권사님 6분을 선출하게 되었습니다. 봄내음이 가득한 4월 주품의 교회 허동석 목사님을 모시고 심령 대부흥회를 열었습니다. 주여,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를 책임져 주십시오 하는 간절한 기도를 드림과 함께 교회를 통해 이루어 가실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변화시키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교회의 기도의 무릎, 기도의 주역인 권사님들께서는 소금산 야유회를 통해 친목을 다지고 교회와 성도를 더욱 사랑으로 품고 기도하며 헌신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기도 하였습니다. 교회 설립 46주년과 가정의 달을 맞아 영아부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전 세대가 함께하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고 다음 세대 코칭센터 전경호 목사님과 성경적 재정관리법의 권위자 김남순 대표를 모시고 가정 세미나를 두 차례 개최하였으며 올해도 어김없이 효도관광을 위한 바자회가 4월 28일 열렸습니다. 우리 교회의 바자회는 좋은 물건 싸게 판다는 훈훈한 소문이 있는 터라 이번에도 외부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고 덕분에 풍성한 효도관광을 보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건전한 여행으로 자리 잡은 해피트립이 많은 성도님들의 참여 가운데 3차까지 진행되었고 전교인 암송대회, 찬양대 세미나, 볼링 대회 등을 통해 성도 간의 친교뿐만 아니라 말씀에 대한 사모함, 찬양의 은혜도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전교인 암송대회에서는 연로하신 장로님, 권사님들께서 참여하시어 말씀을 외우는 은사를 보여주심과 함께 성경을 사랑하는 뜨거운 눈물도 함께 나눠주심으로 큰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두둥! 커다란 뽀글머리와 질펀한 뒤태, 이분들 기억하십니까? 지난 10월 가을 하늘이 드높던 대구예술대학교에서 한마음 체육대회가 열렸었죠. 주님이 친히 만드신 자연을 느끼며 건강한 몸으로 뛰고 구를 수 있었음에 감사하였고 자기 팀을 응원하면서도 다른 팀을 북돋워주는 멋진 하루를 가졌습니다. 개편되기 전 마지막 기관으로 편성되어 열린 전교인 찬양대회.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며 서로의 신앙을 다독여주고 찬양 가운데 은혜 받을 수 있었던 감사한 시간이었죠. 다시 봐도 신나는 우리 교회의 모습이 그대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는 곳곳에서 기도의 장이 펼쳐졌던 한 해였습니다. 1년 내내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권사님들의 본을 받아 1장년회와 5청년회도 매주 연합하여 교회 안의 환우들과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고, 찬양 예배 이후에 5분 기도회가 신설되어 전 성도님들이 주일 오후 가정으로 돌아가기 전에 교회 안의 기도 제목을 붙잡고 한마음으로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한 해도 역시 교육부서에서 자라나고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은 성경 암송대회, 성경 고사대회, 찬양 율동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얻으며 교회의 이름을 빛내었습니다. 상하반기 성경 암송대회 및 고사대회에서 종합 3위에 올랐으며, 특히 하반기 찬양 율동대회에서 초등부 기쁜 노래 어린이 중창단은 대상을 차지하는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유소년 축구클럽도 유초등부 학생들의 말씀이 중심이 된 친목의 목표를 두고 성장 중에 있으며, 특히 지난 여름에는 성주 전지훈련을 통해 축구부원뿐만 아니라 부모님들과 성인 축구클럽 회원들도 함께 어우러진 친교의 장을 열었다고 합니다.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각 교육부서의 동계 및 하계 성경학교와 캠프, 수련회를 통해 신앙을 다지는 한편, 대학부에서는 몽골 비전트립을, 1청년부에서는 일본 선교여행을 통해 복음을 배우고 선교 현장을 직접 체험할 수 있었던 감사한 한 해였습니다. 특히 대학부는 7월 15일부터 23일까지 몽골 올리아스대 교회의 비전트립을 다녀왔는데요. 6개월 가까이 몽골어와 몽골 찬양을 배우고 익혔으며 현지에서 섬기게 될 많은 사역들을 준비하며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푸드마트 몽땅골라에 성원 주신 성도님들의 사랑과 기도 덕분에 더욱 탄탄한 비전트립이 가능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귀한 어린 영혼들을 배출하는 교사들의 성장과 교육부서의 질적 향상을 위해 올해도 교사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단지 교회 안에서만 머물지 않습니다. 우리 대구 칠곡중앙교회는 해마다 예사의 집, 오네시모 집회인도, 언더로뎀 크로마 하프팀 사역, 밑반찬 나누기 등 다양한 외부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어주고 이러한 헌신의 발판 위에 주의 복음이 널리 뻗어나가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복음의 꽃은 선교로 한 번 더 활짝 피어납니다. 먼저 9월 17일부터 열린 MMT 2018은 군부대에 복무 중인 청년 성도들을 찾아 말씀으로 권면하고 신앙으로 견딜 수 있도록 힘을 주었던 귀한 여행으로 실천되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올해는 특별한 선교여행이 있었는데요. 뜻을 함께하는 성도님들이 모아주신 헌금으로 에티오피아에 계신 6.25 참전 용사분들의 주택을 수리하고 재건하는 일을 마무리하러 다녀온 것입니다.
목사님과 선교 일행은 어느 선교 여행 때보다 훨씬 더 따뜻한 감동을 받고 돌아왔다고 전하셨습니다. 이러한 군선교, 경찰선교, 해외선교, 해외교회 건축 후원, 국내 미자립교회 후원 등의 사역을 통하여 국내외의 다양한 방면의 선교를 감당하고 있으며 또한 하드웨어 선교의 일환인 해외 건축 사역을 통해 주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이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은혜 아니면 채울 수 없었던 한 해를 되새겨 보았습니다. 또 새로운 한 해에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 봅니다. 새해에도 첫사랑 회복하여 칭찬받는 교회로 거듭나는 대구 칠곡중앙교회를 간절히 기대합니다.